십일월의 차가운 바람이 창문 틈새로 스며들던 그날 밤, 열다섯 살 유진은 거실 소파에 웅크린 채 아버지의 흐느낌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액자 속 고등학교 졸업사진을 바라보며 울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 너무나 처참해 보였죠. 사진 속 젊은 여자는 환하게 웃고 있었는데 그 웃음이 지금의 집안 분위기와는 너무나 대조적이었습니다. 말숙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버지는 소주병을 기울이며 중얼거렸습니다. 유진은 그 이름을 처음 들었지만 왠지 모르게 가슴 깊은 곳에서 차갑고 날카로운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죠. 엄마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는데 평소보다 조용했습니다. 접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마저 조심스러웠죠. 다음 날 아침 엄마는 평소와 다르게 정갈한 외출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연한 베이지색 코트에 검은색 구두, 그리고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작은 핸드백까지 들고서 말이죠. 유진이 학교에 가기 전 엄마를 바라보았을 때 엄마는 조용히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 미소에는 슬픔과 체념이 섞여 있었지만 당시 유진은 그 의미를 알 수 없었습니다. 유진아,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 그것이 엄마가 유진에게 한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유진이 본 것은 방 안에서 목을 맨 채 차갑게 식어있는 엄마의 모습이었죠. 구급차와 경찰차가 집 앞에 서 있었고 이웃들이 웅성거리며 수군거렸습니다. 아버지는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어젯밤 사진을 보며 울던 모습과 겹쳐 보였습니다. 왜 엄마가 죽어야 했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유진의 머릿속에는 어젯밤 아버지가 불렀던 그 이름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말숙. 사진 속에서 환하게 웃고 있던 그 여자. 아버지가 그렇게 그리워하며 울었던 그 사람. 유진은 본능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엄마의 죽음과 그 여자 사이에는 분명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그날부터 유진의 마음속에는 하나의 확신이 자리 잡았습니다. 엄마는 그 여자 때문에 죽었다. 스물다섯 살이 된 유진에게 아버지의 죽음은 예고된 것이었습니다. 간경화로 시작된 병은 이미 말기 상태였고 병원 침대에 누운 아버지의 모습은 열다섯 살 유진이 기억하는 그 모습과는 전혀 달랐죠. 술로 망가진 얼굴, 황달로 누렇게 변한 피부, 그리고 죽음을 앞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그 특유의 절망적인 눈빛까지. 유진아, 아빠가, 아빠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아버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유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너무나 말랐고 차가웠죠. 유진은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사과의 말일 수도 있고 후회의 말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유진아, 미안하다. 근데 아빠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은 말숙이. 말숙이 내 인생 전부였어. 지옥에 가서 네 엄마한테 잘못한 거 죄값 받으마. 미안하다. 그 순간 유진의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한 충격이 일었습니다. 미안하다는 한마디와 다른 여자 이름을 부르며 세상을 떠나는 아버지. 유진은 그제서야 아버지가 평생 간직하고 있던 그 여자의 실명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난 후 유진은 아버지의 유품을 정리하며 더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오래된 편지들과 신문 스크랩들 사이에서 찾아낸 것은 이말숙이라는 이름이 적힌 부동산 관련 기사들이었죠. 강남에서 건물을 여러 채 소유한 성공한 사업가, 남편과 오래전 사별하고 아들 하나를 키우며 살아가는 여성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여자는 다 가졌구나. 돈도 성공도 아들도 나랑 엄마는 다 잃었는데. 유진은 컴퓨터 앞에 앉아 이말숙에 대한 정보를 더 수집했습니다. 부동산 사업으로 성공을 거둔 그녀에게는 김도훈이라는 아들이 있었고 그 아들은 현재 대기업에 다니는 미혼 남성이었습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이말숙의 모습은 여전히 단정하고 우아했죠. 마치 세월이 그녀에게만은 관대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내가 그녀의 모든 걸 뺏을 차례야. 천천히 확실하게. 김도훈과의 만남은 치밀하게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유진은 도훈이 자주 가는 헬스클럽에 등록했고 같은 요가 수업을 들으며 자연스럽게 접근했죠. 도훈은 차분하고 성실한 남자였습니다. 어머니를 극진히 모시고 평생 미혼으로 살아온 어머니를 걱정하는 효자이기도 했고요. 어머니가 저를 만나보고 싶어 하신대요. 교제 육 개월 만에 도훈이 꺼낸 말이었습니다. 유진은 내심 두근거렸지만 겉으로는 수줍은 듯 고개를 끄덕였죠. 드디어 그 여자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입니다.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서 만난 이말숙은 사진에서 본 것보다 더 우아하고 기품이 있었습니다. 회색빛 단발머리를 단정하게 빗어넘기고 베이지색 블라우스에 진주 목걸이를 착용한 모습이 마치 잡지에서 나온 것 같았죠. 하지만 유진의 눈에는 그 모든 것이 자신의 가정을 파괴한 원흉의 모습으로만 보였습니다. 어머, 정말 예쁘시네요. 도훈이가 자랑을 그렇게 하더니. 말숙은 유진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벽에 걸렸던 고등학교 졸업사진 속 웃음과 똑같다는 것을 유진은 놓치지 않았죠. 저도, 저도 어머니 없이 자랐거든요. 열다섯 살 때 돌아가셔서. 유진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거짓 눈물이었지만 자연스러웠죠. 오랜 연습의 결과였습니다. 아이고, 그랬구나. 그럼 내가 이제 내 엄마가 되어줄게. 말숙은 유진을 끌어안으며 토닥여 주었습니다. 그 순간 유진은 소름이 돋았지만 표정 관리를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 말숙의 품에 안기며 속삭였죠. 정말, 정말 고마워요, 어머님. 결혼식 날 말숙은 유진에게 가족 대대로 내려오는 옥 반지를 선물했습니다. 이제 우리 진짜 가족이구나. 딸을 하나 얻은 것 같아서 정말 기뻐. 말숙의 진심 어린 말에 하객들은 모두 감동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의 마음속에는 차가운 만족감만이 자리하고 있었죠. 이제 시작이야. 천천히 확실하게 망가뜨려주겠어. 결혼 후 첫 번째 추석, 유진은 완벽한 며느리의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부터 일어나 제사 음식을 준비하고 말숙의 무릎에 파스를 붙여드리며 심지어 발 마사지까지 해드렸죠. 친척들은 모두 저런 며느리 어디서 구하나라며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겉모습일 뿐이었습니다. 유진은 은밀하게 말숙의 인간관계를 파악하고 있었죠. 오랫동안 알고 지낸 교회 친구들, 부동산 사업을 함께했던 동업자들, 그리고 동네 이웃들까지 유진은 그들 각각에게 교묘하게 접근했습니다. 어머님이 요즘 많이 힘들어하세요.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으시고. 유진은 말숙의 지인들에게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이런 말을 건넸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사람들도 점차 말숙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더 치밀한 것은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조작이었습니다. 말숙은 스마트폰 사용에 서툴렀고 유진은 그 점을 이용했습니다. 말숙의 계정으로 이상한 글들을 올리기 시작한 것이죠. 오늘 아침에 밥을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봅니다. 어제 만난 사람이 누구였는지 까먹었어요. 혹시 제가 치매는 아니겠죠? 이런 글들이 연달아 올라오자 말숙의 지인들은 진짜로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에서도 동네에서도 말숙 씨가 요즘 좀 이상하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그리고 유진은 결정적인 수를 두었습니다. 말숙이 매일 복용하는 루테인 영양제를 바꾼 것입니다. 겉모습은 똑같았지만 내용물은 전혀 달랐죠. 기억력 개선제 대신 수면 유도제가 들어간 가짜 영양제였습니다. 어머님, 눈 건강에 좋다고 해서 새로 주문했어요. 꼭 드세요. 유진은 매일 아침 정성스럽게 말숙에게 약을 챙겨드렸습니다. 말숙은 며느리의 정성에 감동하며 매일 빠짐없이 복용했죠. 그러나 며칠 지나지 않아 말숙은 낮에도 졸음을 느끼기 시작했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을 스스로 느꼈습니다. 내가 정말 늙었나 봐. 요즘 머리가 맑지 않네. 말숙의 혼잣말을 들은 유진은 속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계획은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었죠. 수면 유도제의 효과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말숙은 점점 낮과 밤을 구분하지 못하기 시작했고 가끔씩 같은 말을 반복하거나 방금 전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죠. 유진은 그 모든 순간들을 스마트폰으로 몰래 촬영했습니다. 도훈 오빠, 어머님 상태가 심각한 것 같아요. 유진은 녹화된 영상들을 도훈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화면 속 말숙은 멍한 표정으로 같은 자리에 앉아있거나 방금 전에 한 질문을 또다시 반복하는 모습이었죠. 도훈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엄마가 엄마가 정말 치매인 건가? 병원에 가보시죠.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세요. 유진은 이미 준비해둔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을 추천했습니다. 그곳의 백 원장은 유진이 미리 접촉해둔 인물이었죠. 물론 백 원장은 유진의 진짜 의도를 알지 못했습니다. 유진은 단순히 걱정되는 며느리의 역할만 연기했을 뿐이었거든요. 환자분의 증상을 보면 초기 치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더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지만 백 원장의 말에 도훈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평생 건강하고 총명했던 어머니가 치매라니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이었죠. 어머님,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유진은 말숙의 손을 잡으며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계산을 하고 있었죠. 이제 법적 후견인 절차를 밟을 때가 온 것입니다. 도훈 오빠가 일이 바쁘시니까 제가 어머님 뒷바라지를 할게요. 법적으로도 후견인 등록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진의 제안에 도훈은 고마워했습니다. 회사 일로 바쁜 상황에서 며느리가 이렇게 나서주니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다고 했죠. 며칠 후 말숙은 혼자 화장실에 앉아 있으면서 자신의 상태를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분명히 뭔가 이상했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흐릿해진 것도 기억이 가물가물한 것도 너무 갑작스러웠거든요. 나 정말 치매인 걸까? 말숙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 순간 유진이 문을 두드렸죠. 어머님 괜찮으세요? 너무 오래 계시는 것 같아서. 응, 괜찮다. 금방 나갈게. 하지만 말숙의 마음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말숙은 갑자기 잠에서 깼습니다. 수면제의 효과가 일시적으로 약해진 순간이었죠. 시계를 보니 새벽 두 시였습니다. 목이 말라 부엌으로 향하던 중 거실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살금살금 다가가 보니 유진이 컴퓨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뭔가 문서를 들여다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죠. 말숙은 숨을 죽이고 지켜보았습니다. 화면에는 자신의 부동산 등기 부등본과 은행 계좌 내역들이 떠 있었습니다. 유진은 그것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무언가를 적고 있었죠. 그리고 그 옆에는 후견인 신청서라는 제목의 서류가 놓여 있었습니다. 내가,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말숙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가 자신 몰래 재산을 조사하고 있다니. 더 충격적인 것은 유진이 작성하고 있는 일기장 같은 문서였습니다. 복수 계획 진행 상황이라는 제목 아래 빼곡히 적힌 글들. 그 중에서도 가장 충격적인 문장은 맨 아래쪽에 적힌 것이었습니다. 엄마를 죽인 너, 이제 내가 내 엄마가 돼봐. 말숙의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복수, 엄마를 죽인 자신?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 없었죠. 유진이 무언가 잘못 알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조용히 방으로 돌아간 말숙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죠. 며느리가 자신을 그렇게 미워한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더 큰 충격은 자신이 누군가의 엄마를 죽였다고 여겨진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내가, 내가 언제 누구를 죽였다는 거지? 말숙은 필사적으로 기억을 더듬어 보았습니다. 자신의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나? 누군가를 해친 적이 있었나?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았죠. 다음 날 말숙은 유진이 외출한 사이 컴퓨터를 켜보았습니다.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습니다. 비밀번호가 뭘까? 유진이 생일, 도훈이 생일, 내 생일, 이것저것 넣어봤지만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책상 서랍을 뒤져보았습니다. 어제 문틈으로 봤던 두꺼운 다이어리가 있었습니다. 다이어리 안에 전화번호 하나가 눈에 띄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옆에 핸드폰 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컴퓨터에 핸드폰 뒷번호 네 자리를 입력하니 비밀번호가 일치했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것은 자신에 대한 상세한 조사 자료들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사진, 졸업 앨범, 그리고 오래된 신문 기사들까지. 그 중에서 말숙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한 남자의 부고 기사였습니다. 정철수 씨라는 제목 아래 간경화로 사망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그리고 그 옆에는 유족딸 정유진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정철수, 철수야. 말숙의 기억 속에서 오래된 이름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첫사랑이었던 그 남자. 하지만 그들은 졸업 후 각자의 길을 걸었고 다시는 만나지 않았었죠. 설마, 설마 유진이가 철수의 딸이라는 건가? 말숙은 눈을 꼭 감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말숙은 며칠 동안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유진이 정철수의 딸이라면, 그리고 자신을 어머니의 원수로 여기고 있다면 이 모든 상황이 설명될 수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언제 철수의 아내를 죽였다는 것인지. 결국 말숙은 조용히 심부름센터에 유진이를 의뢰했습니다. 유진이 정말 철수의 딸인지, 가정환경은 어땠는지, 학교생활과 친구관계 등 모든 것을 낱낱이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일주일 후 심부름센터에서 나온 결과는 말숙의 예상과 달랐습니다. 유진은 철수의 친딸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 결과 유진의 어머니는 정철수의 두 번째 아내였고 첫 번째 본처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본처가 이혼하면서 데려갔으며 현재 재혼한 상태로 잘 살고 있었습니다. 유진이는 정철수가 재혼하면서 두 번째 아내가 데리고 온 딸이었습니다. 재혼한 유진이 엄마는 유진이 중학생 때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철수가 첫사랑인 자신을 그리워하며 술에 빠져 지냈고 그것을 견디지 못한 후처가 극단적 선택을 했다는 것. 그리고 유진이 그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까지. 그럼 이 아이는 대체 왜? 말숙은 더 깊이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말숙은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더 이상 혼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판단했죠. 유진이 자신에게 한 모든 행위들, 약물 조작, 명예 도용, 정신능력 조작 등을 신고했습니다. 며느리가 저를 치매 환자로 만들려고 약을 바꿔먹였습니다. 그리고 제 재산을 빼돌리려 했고요. 수사관들은 처음에는 말숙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치매 진단을 받은 노인의 망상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말숙이 제출한 증거들, 가짜 영양제, 컴퓨터 기록, 그리고 백 원장의 증언이 모두 일치했습니다. 유진이 집에 돌아왔을 때 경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유진 씨, 성인 대상 사기 및 약물 투여 혐의로 조사받으셔야겠습니다. 유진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신의 행동이 정당했다고 주장했죠. 그 여자가 다 망쳤어. 우리 아빠를 미치게 만든 것도, 우리 엄마를 죽게 만든 것도 다 그 여자 때문이야. 유진아. 말숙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 어떤 잘못도 나는 하지 않았단다. 내 아버지와 나는 고등학생 때 헤어졌고 그 후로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 하지만 유진은 듣지 않았습니다. 이미 너무 깊이 빠져 있었죠. 정신감정 결과 유진은 심각한 망상, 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가 왜곡된 복수심으로 발전한 것이었죠. 법원은 유진에게 정신병원 치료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얀 병원복을 입고 침대에 누운 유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말숙이 내 인생 전부였어. 아버지의 마지막 유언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이제야 그 말의 진짜 의미를 알 것 같았죠. 아버지는 복수를 부탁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자신의 첫사랑을 그리워하며 죽어간 것이었습니다. 내가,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건가? 유진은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십 년 넘게 품어온 증오와 복수심이 모두 헛된 것이었다는 깨달음이 밀려왔죠. 엄마의 죽음도 아버지의 고통도 그 모든 것이 말숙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을. 병원 복도 끝에서 백 원장이 말숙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아이는 당분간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울 겁니다. 너무 오랫동안 잘못된 신념에 매달려 살았거든요. 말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진을 미워할 수도 있었지만 오히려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죠. 잘못된 기억과 오해로 인생을 망친 아이가 불쌍했습니다. 그 아이 치료비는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미 충분히. 아니에요. 그 아이 아버지는 제가 사랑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말숙의 고백에 백 원장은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비록 잘못된 방식이었지만 그 아이는 아버지를 사랑했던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어서 누군가를 원망해야 했던 거고요. 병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유진의 모습을 바라보며 말숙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이기도 했죠. 도훈은 어머니 곁에 서서 말했습니다. 엄마, 정말 미안해요. 제가 잘못 판단했어요. 아니야, 도훈아. 넌 잘못한 게 없어. 사랑하는 사람을 믿는 게 잘못은 아니잖니. 말숙은 아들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유진을 용서한다는 의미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평생 원망하며 살 생각도 없었죠. 병원을 나서면서 말숙은 마지막으로 유진의 병실을 바라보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유진은 여전히 천장을 바라보며 무언가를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되뇌고 있는 것 같았죠. 철수야, 미안해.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 몰랐어. 말숙은 속으로 중얼거리며 병원을 떠났습니다. 오십 년 전 고등학교 졸업식 날 서로 다른 길을 걷기로 약속했던 그때로 돌아간 것 같았죠. 이번에는 정말로 완전히 이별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후 말숙은 평소와 같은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교회에 나가고 이웃들과 차를 마시고 부동산 사업을 돌보는 조용한 일상이었죠. 하지만 이전과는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유진은 병원에서 천천히 치료받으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자신이 저지른 일의 무게를 제대로 깨닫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진짜 치유가 시작될 것이었죠. 복수는 아무것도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다른 누군가를 미워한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말숙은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으며 생각했습니다. 인생은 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난다는 것을 말이죠. 몇 달 후 유진은 병원에서 보내온 편지 한 통을 말숙에게 전달했습니다. 떨리는 손글씨로 쓰인 짧은 사과의 말이었죠. 말숙은 그 편지를 읽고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복수는 또 다른 상처만 낳을 뿐이지만 용서는 모든 사람을 자유롭게 만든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거든요. 도훈 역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일을 통해 사람을 판단할 때 더 신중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지만 동시에 어머니의 강인함과 관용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죠. 계절이 바뀌고 말숙의 집 앞 화단에는 새로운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생명은 이렇게 계속 순환하고 아픔도 시간이 지나면 치유되는 법이었죠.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어떤 이야기를 더 듣고 싶으신지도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